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중국어 강사 홍소민입니다. 쉽고 재미있게 핵심만 콕 집어서 중국어 문법 익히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저를 잘 찾아오셨어요. 지금부터 핵심 콕 중국어 문법 시즌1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강좌 과연 누구를 위한 강좌일까요? 왕초보 탈출 1탄과 2탄을 수강하신 분, 혹은 중국어를 시작한 지 1개월 이상 된 학습자분들 중에 중국어 문법 너무 어려워 라고 해서 저 멀리 치워주셨다면 이젠 저와 함께 과감히 도전해 보실 수 있습니다. 중국어 문법을 쉽고 재미있게 빠르게 학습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문법 강의가 되겠습니다. 본 강좌는 총 30개의 강의로 이루어져 있고 각 강의는 약 20분 내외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중국어 문법을 싹 정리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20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는 크게 6단계에 걸쳐서 문법을 익히게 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학습 목표를 통해 우리가 배울 내용을 확인하고, 그 다음 핵심 문법에서는 그 품사가 들어갈 자리를 정확히 만들어가면서 위치를 익히게 됩니다. 이렇게 위치와 구조를 정확하게 익힌 후에는 그 구조를 가지고 와서 중국어를 넣어가며 문장을 완성해 보고 입에 짝짝 붙게끔 저와 함께 따라 읽으며 문장을 만들어 봅니다. 이렇게 눈과 입으로만 익히면 좀 심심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연습하기를 통해서 앞에서 익힌 문장 구조에 새로운 단어들을 넣어가며 여러분들이 직접 써보고 저와 함께 맞춰보는 시간도 갖게 될 거예요. 그 다음 이어지는 코너는 이 강좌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찔한 실제 상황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정말 실제 상황에서 쓰이는 문장들을 앞에서 배운 문장을 적용해서 한번 문법을 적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며 회화 실력을 향상시켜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세 단계에 걸쳐서 문장 학습이 끝나고 나면 마지막으로 확인하기를 통해 그날의 문법 학습을 마무리하고 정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강좌만의 매력이 있을 것 같은데 하나하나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따분한 문법 강의가 아닙니다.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이 공감할 법한 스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을 중국어 문장으로 옮겨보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을 통한 문법 학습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중국어의 기본 문장 구조인 주어, 술어, 목적어에 벗어나지 않는 문장 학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장 구조 학습이 탄탄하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 문장들 어려운 단어로 이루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여러분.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어휘만을 이용해서 한 문장당 약 7개에서 8개의 글자 수로 이루어진 짧은 문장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도전하실 수 있는 문법 강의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문법만 배우는 거 아닌가? 아니죠. 우리 문법이 다 익히고 나면 문법을 가지고 일상 회화 속을 회화에 대입해 가면서 회화 실력도 늘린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법과 회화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강의라는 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우리의 중국어 실력 얼마나 어떻게 향상이 되어 있을까요? 가장 먼저 모든 강좌의 문장들은 중국어의 기본 구조를 바탕으로 끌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초 문법은 완벽하게 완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매 강좌에서 연습하기를 통해 약 3개에서 4개의 문장을 연습해 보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해보았던 짧은 문장들은 이제 거뜬하게 작문하실 수 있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문법에서 익힌 구조들을 가지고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회화에 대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그것을 완성해보고 계속 저와 대화하듯이 이야기를 이끌어 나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회화 실력 또한 향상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효과를 얻고 나신 후에는 누구든지 중국어 쉬워, 중국어 문법 정말 재밌어 라는 생각 저절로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이 강의를 여러분들 좀 더 효과적으로 들을 수 있게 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강의 노트를 먼저 다운받으셔서 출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강의 노트가 준비가 되었다면 제가 나오는 핵심콕 중국어 문법을 클릭해서 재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강의를 시청하면서 핵심 문법과 문장 만들기가 끝나고 나면 이어지는 연습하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 연습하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잠깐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강의 노트에 나와 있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가며 공란을 채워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장을 다 완성을 하신 후에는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서 저와 함께 정답을 맞춰보고 마지막으로 확인하기를 통해서 문법 사항들을 정리하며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들으시면 여러분들도 중국어 문법의 고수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나 어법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자신감이 들지 않으신가요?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저와 함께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강의실에서 만나도록 할게요.